Well, we had a very long and productive morning sessions, and now <clears throat> it's time for luncheon, and we have a very special guest speaker for this luncheon. Our Ministry of Trade, Industry and Energy. And Dr. <clears throat> Yoon Sang-jik is with us here. Minister Yoon Sang-jik began his public service career in early 80s, of course, after passing the most prestigious nationally administered civil servant exam, and he joined Ministry of Commerce and Industry and Trade at the time, and he spent most of his career in that ministry. And then, of course, he served in the president's office twice. And also he was sent by the Korean government to study again in the United States. Actually, he earned LLM degree and JD degree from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 And then he returned to again to Korean government. He has been serving in various capacities, as I said, mostly in trade industry. And the most recent post before he took up this minister's post was a vice minister at the Ministry of Knowledge Economy, which it was the predecessor of this current Ministry of Trade, Industry and Energy. I know you are starving, and <coughs> but I think because of his national audit sessions tomorrow, he has to leave early. So why don't we listen to him first and then start to eat. Well, with no further ado, I'd like to invite Minister Yoon. <clears throat> Please join me in thanking him.
Okay, thank you. Because it's the 50 minutes the speech, I would like to speak in Korean because also there is the translator on your table. You can use the translator, yeah, receiver. Yeah. 안녕하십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윤상직입니다. 오늘 세계경제연구원 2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번 국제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지난 3월 정부 조직 개편에 따라서 산업부가 통상교섭부터 이행, 국내 대책까지 일관된 통상정책을 이렇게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산업부는 산업과 통상의 시너지 효과 제고를 목표로 해서 중소기업의 성장, 또 일자리 창출에 도움이 되는 통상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한국의 통상정책이 되겠습니다. 우선 최근 우리나라 한국을 둘러싼 통상 환경과 한국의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01년도부터 시작된 그 WTO DDA 협상은 각국의 그 첨예한 이해관계 대립으로 인해서 10년 넘게 지지부진한 그런 그 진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12월 그 인도네시아 발리에 예정된 제9차 WTO 그 각료회의에서도 small package 정도가 아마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무역 원활화, 농업 개발 부분, 일부 부분의 성과를 내는데 지금 현재 급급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번 그 12월 MC9은 post DDA, post 발리 측면에서 그 협상의 모멘텀을 유지하는데 아마 정도 수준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그 WTO DDA 협상이 소기의 성과를 내지 못하면서 결국은 각국은 다른 방향으로 다자 무역 체제는 그렇게 계속 유지를 하되 양자 지역 경제 통합을 위한 그런 통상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다자 차원의 그 무역 자유화 노력이 진행되면서 미국, EU 등 선진국은 거대 경제권 간의 FTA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TPP, RCEP 같은 지역 통합형 복수 국가 간 FTA도 이렇게 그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에는 미국 EU 간 FTA인 TTIP와 태평양 지역의 지역 경제 통합인 그 TPP를 통해 가지고 결국은 투자, 서비스, 무역, 규범 등을 통일화시키고 결국적으로는 WTO를 그 보완하는 그런 통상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지역 통합 정책이 통합 움직임이 서로 지역 간에 결합됨으로써 WTO를 보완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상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한국도 적극적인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상품 분야의 대외무역 의존도가 거의 97%, 100%쯤 됩니다. 또 이에 비해서 경쟁국인 일본은 한 27%, 중국은 한 51%의 대외 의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과 그 중국에 비해서는 월등히 높은 그 대외 의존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한국 경제의 발전을 계속적으로 지탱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무역을 확대해야 되고 이러한 적극적인 시장 개방 또 지역 통합에 참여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또 최근에는 이제 상품을 넘어서 투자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글로벌 공급 사슬의 확대 이렇게 대응해서 적극적인 해외 수요 발굴 및 시장 개척 노력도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는 통상의 역할이 한국 경제에서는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그 한국 정부, 한국의 그 통상 전략 어떤 성과라든가 통상의 성과라든가 앞으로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그 한국은 동시자발적인 FTA를 통해서 FTA 허브 국가로 부상하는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아마 세계 10대 교역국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 EU와 FTA를 체결한 국가입니다. 또 현재 협상 중인 한중 FTA를 타결할 경우 우리나라의 FTA 네트워크가 전 세계 GDP 58%에서 69%까지 증가하게 되고 정말 미국, EU, 중국 등 세계 3대 경제권과 FTA를 체결한 유일한 국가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것은 지역 통합을 위한 FTA가 아니라 지역 통합을 위한 FTA가 아니라 양자간 FTA라는 점을 제가 보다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그 통상 기능을 이관받은 산업부는 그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가 지역경제 통합, 과거에는 FTA 허브 전략에 따르면 지역 통합을 하는 지역 통합 움직임, RCEP이든 TPP든 이것을 연결하는 그러한 linchpin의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그 RCEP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한국이 참여하되 그 과정에서 한국이 Rule making을 하는 규범을 만드는 그런 주도권을 확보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중 FTA를 우선적으로 추진해서 하고 또 한중일 FTA에서 한국이 중심 역할을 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RCEP을 주도적으로 삼국과 함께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한국의 TPP 참여 여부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TPP, 한국 정부는 지금 TPP 협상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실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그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TPP 가입과는 별개이기도 하지만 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국, 영연방 3개국, 즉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와는 FTA를 재개할 계획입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만은 이 영연방 3개 국가는 우리가 빨리 FTA를 체결하는 것이 좋겠다. 또 이들 국가와의 관계를, 외교적인 관계를 생각하더라도 빨리 체결하는 게 좋겠다 해서 가급적이면은 빠른 시간 내에 적어도 그리고 최근에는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와는 몇 가지 쟁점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거의 랜딩 존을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중 FTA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한중 FTA는 현재 한국, 특히 정부, 우리 산업부에서는 가장 최우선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고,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의 지난 6월 국빈 방문을 계기로 해서 빠른 진척 속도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한중 FTA가 한국 측면에서 중요한 부분은, 한국인 중요한 의미는 세계 경제 성장의 엔진 역할을 하고 있는 동북아, 특히 중국을 활용해서 한국 경제가 계속적으로 활력을 찾고 또 활로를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한중 FTA를 통해서 우리는 한국 기업이 중국의 내수 시장을 진출할 수 있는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중국의 내수 시장은 연평균 18% 이상 고도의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세계 소비 시장 중에서 중국의 비중은 약 한 21.4% 정도 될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중국의 비관세 장벽 부분을 완화하거나 제거해서 무역원활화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한국과 중국이 지정학적으로 매우 가깝기 때문에 무역 비관세 장벽이 완화되거나 철폐되는 경우에는 장정코, 진정코 한국과 중국은 같은 내수시장을 공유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동안 많은 우리 기업들이 중국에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앞으로 진출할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국 내 한국 기업 또 국민의 이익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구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결국은 한국과 중국이 보다 좀 더 가까운 경제협력체가 된다면은 중국 시장을 겨냥한 제3국의 진출도 우선 한국을 경유해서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부수적인 효과도 함께 거둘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한중 FTA의 진행은 이렇습니다. 지금 자유화율에 대해서는 양측이 다 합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품목수 기준으로는 약 한 90% 이상. 그 다음에 상품, 즉 무역 규모 볼륨 측면에서는 85% 이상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FTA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낮은 수준입니다만은, 그 이유는 중국의 경우에도 큰 나라, 큰 경제 규모를 가진 국가와는 처음 체결하는 FTA이기 때문에 서로 간에 신중한 접근을 하고 있다. 또 한국 입장에서는 우리도 다른 FTA와는 달리 국내적으로 민감한 산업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또 보호를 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정도 수준의 자유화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한중 FTA에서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이거는 상품 자유화는 당연히 그런 거고 투자, 서비스, 지적재산권, 경쟁 등 지금 일반적으로 한미 FTA에서 커버되는 그런 coverage를 다 가지고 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물론 중국이 제도적인 수준이 우리하고 좀 한국이나 다른 선진국하고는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도 자기네 제도를 선진화시켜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한중 FTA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방향을 유도를 해 나가고 또 부진한 부분은 나름대로 다음에 중국이 그런 방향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차후에 그런 제도의 선진화되는 부분을 빌트인으로 낸다 그러면은 어렵지 않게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한중 FTA는 여러 가지 투자, 서비스, 규모 분야에서 가장 먼저 서로 선진화되어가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TPP 참여 부분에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한중 FTA를 먼저 추진해 나가면서 TPP의 경우에는 지금 그 영연방 3개국과 협상이 지금 마무리된다면은 한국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TPP에 대해서 걸림돌이 많이 좀 제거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저희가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 무슨 냐면 농산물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양자 간에 또 FTA를 하게 되면은 다른 측면에서는 우리가 TPP에 관련해서 사전적으로 논의할 부분도 먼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협상의 진행 상황, 한 영연방 상계국과의 협상 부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한국이 최종적으로 TPP 가입 여부와 가입 시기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이 TPP와 관련해서 한 두 가지 측면을 같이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한국 경우에는 사실 양자간 FTA를 다 체결하고 나면은 TPP의 경우에는 우리가 TPP 전체 TPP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얻을 것은 다른 나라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일본보다는 한국이 분명히 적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 해서 한국이 TPP를 외면할 수 없는 부분은 적어도 누적 원산지 기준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향후의 투자 부분이 되겠습니다. 완전 누적 원산지 기준은 어느 나라에 TPP 회원국의 어느 나라에서 부가치를 창출하더라도 그 부분은 누적적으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관세 효과를 특혜 관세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국이 빠진다 그러면은 좀 앞으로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하나의 걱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으로 TPP와 TTIP가 연결된다 그러면은 결국은 전 세계 WTO를 사실상 보완하는 사실상의 그 다자 무역 체제가 만들어지는데 이 부분에서 외톨이가 되는 부분도 좀 어려운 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면밀히 검토를 해서 한국 정부는 가입 여부와 가입 시기를 결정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공식적으로 결정한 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이 최근에 이제 그 산업부가 통상 기능을 가져오고 나서 가장 바뀐 부분을 저희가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업과 통상 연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은 전형적으로 두 개의 그 FTA 협상 과정에서 지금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 인니 FTA는 연말까지 타결을 할 것입니다. 결국은 한 인니란 나라가 굉장히 아시안의 큰 나라이긴 하지만 대외적으로는 매우 폐쇄적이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나라입니다. 한국이 연말까지 한인니 FTA를 협상을 타결할 수 있는, 뭐 아직 안 됐습니다만은 이렇게 할 거라고 양국 정상께서 선언을 할 정도 된 배경에는 한국이 인도네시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스코 일괄제수소가 투자를 했고, 그 다음 롯데 석유화학이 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와 투자가 연결되다 보니까 인도 인니의 와의 FTA 협상도 잘 진행되더라. 그 다음에 한 베트남 FTA도 내년 말까지는 타결이 될 겁니다. 그것도 배경에는 삼성전자의 베트남 투자가 가장 크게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정상 방문이라는 그런 계기, 또 한국 기업들의 투자 부분, 또 담당하고 있는 양국 통상 부서 간의 협력, 이런 것들이 잘 coordinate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산업부로 넘어와서 가장 가시적으로 현재 지금 통상 측면에서 성과를 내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 삼성전자의 베트남이 왜 그렇게 나올 수 있었는가? 베트남과 한국은 거의 그 일방적인 적자, 베트남의 일방적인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거의 연간 한, 작년 같은 경우는 한 100억 달러 정도 적자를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한국과 FTA를 체결하고자 하는가? 그 이유는 삼성전자 하나가 작년에 베트남에서 127억 달러를 수출했습니다. 스마트폰입니다. 그것이 베트남 수출의 11%를 차지하고, 베트남이 만성적인 무역 적자국에서 작년에 8억 달러의 흑자를 냈습니다. 그런 흑자 기조는 올해도 이어나갈 거로 봅니다. 올해는 아마 삼성전자가 180억 달러 정도 이상, 전체적으로는 17%의 베트남 수출의 17%를 차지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들이 우리가 이제 한국 기업들이 해외 진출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한국과 투자국의 FTA 협상을 보다 윤활하게 하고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배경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clears throat> 산업과 통상에 연결한 부분에서 과거와는 달리 우리가 한국 정부가 많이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산업 현장, 제조 현장, 우리 기업계, 그다음에 농민단체, 수산단체, 모든 이익단체들하고 대화를 보다 적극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사실 저만 하더라도 32년을 한국 정부에서 근무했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만나봤습니다. 특히 업계분들 많이 만났습니다. 소위 이야기하는 소통의 기술을 조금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뭘 걱정하고 어떻게 대응하면 됐다. 어떤 답을 줘야지 안심을 한다는 그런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소통의 기술을 우리는 농업 부분에도 적용을 했습니다. 지난 6월 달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중국 국빈 방문하셨을 때 저 계기로 해서 제가 중국의 까오청 상무부장과 면담을 했습니다. 할 때 요청한 게 하나 있습니다. 농수산식품 구매 사절단을 좀 한국에 보내달라. 그 까오청 장관이 부장이 상당히 난색을 표했습니다. 왜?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는 만성적인 무역 적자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 사절단, 한국 식품을 수입하기 위한 구매 사절단을 보내달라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요청이었죠. 그런데 동의했습니다. 왜냐? 농업 부분이 양국 FTA 협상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될 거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각국의 농업 부분에서 서로 간의 시장에 대해서 우리 농민들은 일방적으로 저가의 농수산 식품이 중국의 식품이 들어오면 다 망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한중 FTA가 타결하기 매우 어려운 거죠. 그러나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은 지금 식품 수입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중국의 여러 가지 불량식품 때문에 안전하고 품질이 좋은 식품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그런 시장이 한국의 한 3배쯤 되는 걸로 저는 추정을 하고, 한국 수준의 품질, 안전 기준을 선호하는, 좋아하는 그런 시장 규모가 한국의 3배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 사절단 두 분 와서 한국에서 상담하고 중국 바이어들이 한국 식품에 대해서 구매하겠다 하고 정말 좋다 그러고 또 다시 우리가 농민단체들, 농민 대표들을 중국에 보냈습니다. 중국의 시장을 보라. 그렇게 해서 가보니까 중국이 식품 수입국이 되어 있더라. 거기서 한국 농업의 미래 희망을 봤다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농민단체 대표들이. 그렇게 저희는 현장하고 이렇게 그 소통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하나하나 한중의 FTA든 다른 FTA든 다 스무스하게 국민 어떤 우리 그 산업계 또 각종 그 농민 단체, 농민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면서 FTA 협상, 또 여러 가지 그 다자간 협상, 지역 협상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 이런 정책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지금 TPP도 마찬가지입니다. TPP가 한국 정부가 속도를 내야지만이 가입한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고 또 속도를 내지 않고 신중한 접근을 한다 그래서 관심이 없느냐는 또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속도를 낼 때가 있고 내지 않을 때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또 적어도 산업부는 우리 국제적인 그 통상 흐름에 맞추어 가지고 그 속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치밀하게 전략을 수립해서 통상 정책을 수립하고 또 교섭에 임하고 나갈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그 최근에 그 통상 절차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협상은 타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국회에서 비준 동의를 받지 못한다. 이런 부분도 저희가 함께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의 통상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clears throat> Thank you very much for very, very comprehensive coverage of Korea's trade and industrial policy areas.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사실은 점심시간이 상당히 지연이 됐기 때문에 모두 <laughs> 예, 그 질문이 아마 많으실 텐데 우리 윤 장관께서 질문을 한두 개 받으실 있겠다고 하십니다만은 요새는 좀 이제 오찬하는 게 더 바쁜 것 같은데. <laughs> I think it's time for food for our stomach. <laughs> We had enough food for brains so far. So why don't you have luncheon first, and then if you have urgent questions or comments, and why don't you bring them up to me later? Okay, let's get served so that we can eat. And also this afternoon we have a global trade session, so I'm sure the same issue will be covered there. Okay, let's get started. Thank you very much.